자, 오늘은 날씨가 엄청 맑습니다. 제가 집 밖을 나간 지가 꽤 됐는데 오늘은 콧바람도 좀 쐴 겸 나가서 매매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저는 한남동이 고향입니다. 어려서부터 쭉 나고 자란 곳인데요. 지금은 이사를 간 지가 꽤 됐지만 간만에 용산 구경 좀 하려고 왔습니다. 자, 구독자분들도 그런 장소들 하나씩 있을 겁니다. 지나다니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곳 말이에요. 주로 고향이라든가 어렸을 적 추억이 깃든 곳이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. 제가 지금 걷고 있는 곳은 한남동은 아니고요. 용산 지하차도라고 옛날에 그 용산 던전이라고 불리던 전자상가 있는 곳에서 용산역 쪽으로 향하는 길목에 있는 일종의 터널입니다. 용산 전자상가는 한번 잘못 들어가면 절대로 지갑이 온전할 수가 없었던 때가 있었죠. 아주 무시무시한 곳이었습니다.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. 오랜만에 걸어보는데 그때 그 냄새 그대로였습니다. 옛날에 자주 가던 동네 카페를 왔는데요. 저는 웬만하면 프랜차이즈 카페보단 주로 이렇게 개인 카페를 오는 편입니다. 프랜차이즈 커피보다 아무래도 원두를 더 신경 쓰시더라고요. 추세 매매로 짧게 딱 두 번 거래를 해서 200만원 정도의 수익을 올렸습니다. 중요한 건 200만원의 수익이 아니고요. 200만원을 벌 수 있는 분들은 너무나 많은데 100만원, 200만원을 버는데 불과 1분도 안 걸린다는 겁니다. 매매 어플을 켜서 추세를 잡고 수익을 보는 모든 과정을 다 해도 말이에요. 그리고 수익이 아니라 손실을 봤어도 내 돈은 1원도 잃지 않는다는 점, 이게 프랍이 가진 절대적인 매력이죠. 프랍을 안 했으면 저도 아마 지금쯤 직장에서 퇴근 시간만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. 자, 어쨌든 수익도 받겠다. 기분 좋게 커피 한 잔 더 마시고 나왔는데요. 이때 카페인을 좀 과다 복용해서 그런지 사실 심장이 엄청 두근거렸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여유롭게 어릴 적에 살던 추억의 동네를 천천히 걸어다니니까 왠지 모를 정말 큰 행복감이 밀려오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어렸을 때 살던 동네라든가 각자만의 추억이 깃든 장소를 여유롭게 거닐어보는 시간 꼭 한번 가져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. 경제적인 여유라는 게 꼭 좋은 집에 살고 좋은 차를 타고 다니는 게 다가 아닙니다. 지금 저처럼 각자만의 소중한 장소를 여유롭게 걷는다던가 아니면 소중한 사람들과 여행을 간다던가 하는 그런 여유를 언제든지 누릴 수가 있다는 것, 이런 게 경제적으로 자유로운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간의 가장 결정적으로 큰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. 만약 저도 직장을 다녔었다면 이런 여유는 꿈꿀 수가 없었겠죠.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. 제가 뛰어나서 돈을 많이 번 게 아닙니다. 자본주의는 분명한 법칙이 있을 뿐이에요. 그 법칙을 아는 사람은 돈을 많이 벌게 되는 겁니다. 그 법칙을 분별할 수 있는 건 우리 스스로의 몫일 뿐이고요. 그래서 저는 그 도움을 드리려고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. 부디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분들께서 동기부여 받으시고 여러분들도 경제적 자유를 얻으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. 자, 모두들 파이팅입니다.